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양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하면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앞뒤로 이렇게 하면 인사할까요? 주님의 생수를 경험하는 밤이 됩시다. 주님의 생수를 경험하는 밤이 됩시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임대 아파트 차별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었답니다. 한 학군에 임대 아파트 단지가 들어왔어요. 임대 아파트 사람들이 분양을 받아서 들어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그 아파트에도 학교에 가야 될 자녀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학군에 묶여있는 있던 기존의 아파트 아이들과 이 임대 아파트 아이들이 같은 학교에 다니게 되었죠. 그러자 기존에 있던 아파트의 학부모들이, 아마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좀 잘 사는 사람들이었나 봅니다. 그 학부모들이 항의 시위를 하는 겁니다. 왜 시위를 할까요? 임대 아파트 사는 못 사는 아이들이랑 자신의 자녀들이 같은 학교에 다니는 것에 대해서 항의를 하는 시위를 벌였답니다. 그 부모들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우리 아이가 임대 아파트 아이와 학교 다닐 줄 알았다면 이곳에 이사 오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거죠. 당장 시정해 주지 않으면 우리 아이는 전학 보내겠다. 그렇게 학교 측을 압박하기 위해서 시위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이 시대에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라는 사실에 저는 개인적으로 참 경악을 금치 못할 것 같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차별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던 적이 없지요. 하지만 현대사회로 넘어오면서 이 차별이라는 것은요, 더욱 교묘해지고 차별을 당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더 깊은 멍자국을 남기는 방향으로 이 차별이 진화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아파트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아파트를 지을 때 땅마다 지을 수 있는 아파트의 높이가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용적률 때문이죠. 땅마다 용적률이 달라서 아파트를 짓는 층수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정해진 높이, 즉 용적률보다 아파트를 높게 짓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지을 때 임대 아파트를 같이 지어서 기부하면 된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시공사들이 교묘한 방법으로 차별을 시도합니다. 분양할 아파트와 임대 아파트를 똑같이 만들지 않는 겁니다. 임대 아파트만 저층으로 짓는다든지 소음이 심한 도로면에 임대 아파트를 위치시킨다든지 하는 그런 차별을 하는 거지요. 그리고 아예 분양 아파트와 임대 아파트 사이에 오고 가지 못하도록 출입구가 구분되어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 임대주택을 짓는 제도를 소셜 믹스 제도라고 합니다. 이런 제도의 취지는 경제적 여건이 달라도 함께 어울려 살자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런 제도를 악용해서 더 많이 가진 사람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는 방향으로 건물을 짓고 교묘한 방법으로 사람을 차별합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시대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교묘한 차별의 현 주소이지요. 비단 부동산만 그렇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각 분야마다 무수한 차별을 우리는 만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런 정보들을 접하면서 교회를 생각하게 됩니다. 혹 교회도 이런 차별에 동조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면 이런 차별에 대해 정말 맞서 싸우고 있는가? 라는 생각 말이죠. 특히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혹시 이런 차별을 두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꼭 예수 믿어서 천국 가야 하고, 어떤 사람은 예수 안 믿었으면 좋겠다라는 나름대로의 차별의 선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혹 우리는 교회의 문턱을 넘나드는 사람들의 경제적 수준, 교육 수준에 따라 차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주님의 복음은 어떠한 차별도 없음에도 우리가 그 복음을 차별 있는 것으로 변질시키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고민해 보아야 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차별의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계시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을 비교하는 부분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보다 더 많은 사람에게 세례를 베푼다는 소문을 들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네요. 이 말의 의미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서로 경쟁 관계에 있는 것으로 바리새인들이 인식했다는 겁니다.
그러한 소문을 들은 예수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즉시로 그 지역을 떠나 갈릴리로 들어가기로, 아, 갈릴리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아, 죄송합니다. 그 지역을 떠나서 갈릴리로 들어가기로 결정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가로질러서 갈릴리로 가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과의 관계는 물과 기름과 같은 적대적인 관계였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갈 때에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요단강을 건너서 이방 땅으로 돌아간 다음에 갈릴리 호수를 통해 갈릴리로 들어가는 방법을 선호했다라는 당시 여러 유대 문헌의 기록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명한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에 따르면 로마의 지배하에 있던 팔레스타인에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서 가는 길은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삼 일 만에 갈 수 있는 지름길로 많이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쉽게 얘기하면 지름길로 지금 갈릴리로 가려고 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왜 이렇게 황급하게 지름길까지 선택하면서 그때 당시 유대인들이 선택하지 않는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길을 선택하여 갈릴리행을 재촉하고 계시는 걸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일 절부터 삼 절에 나타난 바리새인들의 시선 때문이죠. 예수님과 세례 요한을 경쟁 구도로 보려는 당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행동으로 그건 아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시려는 의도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신앙생활 가운데에 간혹 결단을 보여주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래야만 아름다운 결과물이 드러나겠지요. 두 번째 이유는 뒤이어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 때문입니다. 꼭 긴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마리아로 가는 길을 선택한 것은 아니었다는 말이죠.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사 장 사십 절을 보시면 복음을 접한 사마리아 사람들의 간청으로 이틀씩이나 사마리아에 더 머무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사마리아 행은 목적 있는 행보였지요. 바로 그 사마리아 여인을 야곱의 우물가에서 세상의 쾌락을 쫓아 살다 아무런 소망도 없이 뙤약볕에서 생수를 구하고 있던 그 여인을 위해 예수님은 친히 사마리아로 걸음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목적 있는 부르심 때문에 이 자리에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가는 걸음을 재촉하시면서도 한 영혼을 향한 집중력을 잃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 집중력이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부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으로 인하여 구원의 감격을 누렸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한 영혼을 향한 집중력은 어떠한 편견도 무너뜨립니다. 당시 사회의 분위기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 나눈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사마리아 출신의 여성과 유대인 남성이 대화를 나누는 것은 어떨까요? 유대인 남성이 유대인 여성과 대화하는 것도 문제가 되는 시대였습니다. 유대 랍비 문헌을 보시면 유대인 남성들은 여성들과 심지어 아내라 할지라도 거리에서 대화를 나누어서는 안 되고 인사도 나누어서는 안 되는 것이 당시의 관습이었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관습과 편견을 무너뜨리시고 오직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전부를 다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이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영혼을 바라보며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주변의 관계에 맺고 있는 사람들과의 생활 속에서 우리도 모르게 복음을 전하려 할 때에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생각 하나만으로 자연스럽게 다가가고 있나요? 아니면 그 사람의 조건과 형편, 교육 수준, 겉모양새가 복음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다가가는데 장벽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아무런 편견 없이 복음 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겠다 결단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 복음이 필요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수가라는 동네에 드디어 도착하십니다. 오 절을 보시면 그 지역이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 그곳에 야곱의 우물이 있었다 설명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하는 것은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장소가 야곱의 우물이라는 점입니다.
우물, 어떤 곳입니까? 그렇죠. 물을 구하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구하는 우물에서 참 생수가 필요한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자신이 참 생수의 근원이라는 것을, 자기 자신이 그러한 생수의 근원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를 살펴보면서 더불어 반드시 함께 참고해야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입니다. 예수님과 니고데모가 만난 사건이 요한복음 어디에 등장하지요? 그렇죠, 맞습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 만난 사건과 예수님과 니고데모가 만난 사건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짝입니다. 그 짝이 서로 완전히 반대가 되는 짝이다라는 겁니다. 먼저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이 서로 대조되지요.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고 당시에 존경받는 선생입니다. 반면에 사마리아 여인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던 족속이고 더군다나 여성이며 여러 남자와 결혼을 했으니, 했으나 실패했고 지금 같이 살고 있는 남자는 남편이 아닌 하자가 많은 사람입니다. 매우 대조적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보이는 반응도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그 말씀에 대해 보이는 반응, 요 부분은 제가 다음 주에 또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 이하의 본문으로 설교를 할 때 좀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Coming soon, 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이 두 사건은요, 서로 대조되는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물이라는 매개를 가지고 대화를 풀어나가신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도 물과 성령이라는 구약의 에스겔의 말씀을 가지고 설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우물물을 가지고 화제를 삼아서 다가가고 계십니다. 니고데모처럼 신학에 정통한 사람에게는 물을 가지고 성령을 설명하셨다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물을 가지고 보다 실질적인 생명의 문제를 설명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하나님의 복음을 설명하시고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저기 멀리 떨어져서 너희들 어떻게 잘하나 잘 못하나 두고 보자 그렇게 지켜보시는 관찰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함께 호흡하시며 어우러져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다가오셔서 소통하기를 원하시고 호흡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 가운데 전도자로 불림받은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은 성육신적 소통의 정신이 필요합니다. 이때에 우리의 복음이 내가 복음 전하는 대상에게 전해지는 것이죠. 듣는 사람들의 입장은 고려하지 않고 무족, 무작정 성경 말씀만 열심히 외워서 전하기만 한다고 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무모하게 다가가면 무례한 기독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늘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다가가신 것처럼 무명의 사마리아 여인에게 다가가시지 않으셨습니까? 많은 사람의 눈을 피해서 정오에 작열하는 태양을 마다하지 않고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으려는 연약한 영혼을 향해 그녀에게 가장 익숙한 야곱의 우물로 접근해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이런 예수님을 본받아 내가 전하려는 사람을 위해 깊이 기도하며 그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전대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낯선 유대인 남자가 말을 거는 것도 불편한 일인데 물까지 달라고 하니까 사마리아 여인은 너무나 당황을 했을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예수님께서는 생수와 하나님의 선물을 연결 지으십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무엇일까? 하나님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생수입니다. 생수는 살아있는 물이죠. 살아있는 물은 예수님 당시에는 흐르는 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인은 예수님에게 고인 물 밖에는 줄 수가 없어요. 야곱의 우물에 갇혀있는 고인 물 외에는 예수님께 물을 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선물로 주실 수 있는 생수는 언제나 깨끗하고 맑은 흐르는 물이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생수를 얻고 새로운 생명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이 고인물이라는 현실에 대한 인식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억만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예수를 모르면 그 모든 재물은 고여 썩어 있는 물일 뿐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할지라도 예수님과 상관없이 자신의 지식을 소비한다면 그것은 터진 웅덩이에 고여있는 물입니다. 물을 모을 수도 없고 스스로에게 아무런 유익도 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낡은 가득한 지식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르지 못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여인은 의아해하면서 예수님께 도리어 질문을 하지요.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여자가 이르되, 주여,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지금 예수님께서 앉아있는 이 장소는 쉽게 물을 얻을 수 없는 곳입니다. 그들의 조상 야곱도 우물을 파야 했고 또 깊은 웅덩이에서 물을 기를 때에 필요한 두레박도 필요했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여인, 만약 자신의 앞에 앉아있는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아무런 도구도 없이 신선한 생수를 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그가 야곱보다 큰 사람이라는 증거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만약 그럴 수 없다면 예수님은 사기꾼일 수밖에 없다고 또한 여겼겠지요. 이 여인은 당연히 예수님이 후자에 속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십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여인의 어조는 매우 단호해요. 당신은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런 의미가 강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이 깊은 야곱의 우물에서 물을 뜰 수 있는 누레박도 없이 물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녀의 판단이었어요. 결코 그럴 리 없다 확신합니다. 물을 뜰 수 있는 도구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그렇죠. 지금 사마리아 여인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도구도 없는 유대인 남자가 나에게 어떻게 생수를 주느냐는 말입니다. 어불성설이지요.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이 오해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여인의 오해는 그 여인의 단호함과 만나서 두 가지 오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오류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주시려고 하는 생수에 대한 오해입니다. 예수님의 생수는 평범한 우물에서 얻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고여있는 물에서 퍼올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끊임없이 흘러내리는 물이기 때문이지요. 생명 그 자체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우물가의 여인이 저지른 첫 번째 오류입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생수를 그저 목마름을 해결하는 물로 여겼어요. 더 이상 우물물을 찾지 않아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니 얼마나 솔깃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이목이 두려워서 태양이 작열하는 더운 정오에 물을 길러 나오지 않아도 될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수는 그런 성격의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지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물입니다. 단순히 우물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난답니다. 이 생수는 영적인 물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수가 됩니다. 그 생수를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두 번째 오류는 무엇입니까? 여인이 결코 야곱보다 큰 사람일 리 없다라는 확신과는 달리 예수님은 실제로 야곱보다 크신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바로 진짜 야곱의 우물입니다. 지금 사마리아 여인이 생각하는 야곱은 족장시대의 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 야곱도 결국은 구원받아야 하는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 어떻습니까? 그분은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분 자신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참 생수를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참 생명이 되시기 위하여, 참 야곱의 우물이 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수는 참 생명 그리고 성령을 의미합니다. 십사 절에 나타난 것처럼 우리의 배에서 영생하도록 흘러나오는 생물, 즉 생명의 성령이십니다.
물이 성령을 가리킨다라는 사실을 구약 성경 가운데에 더욱 뚜렷하게 보여주는 말씀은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오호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여기에서 보시면 물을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값없이 받는 생수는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어마어마한 값이 치러진 것입니다. 그렇게 값을 치르시고 목마른 자들에게는 다 내게로 나오라고 하셔서 거저 그것을 주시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의 우물은 인간의 근본적인 갈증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바리새인 랍비였던 니고데모가 붙들었던 율법도 예루살렘 성전도 아무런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가나안 혼인잔치의 포도주도 영원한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없습니다. 포도주가 끊어지면 잔치는 끝이 나고 그 포도주가 주는 즐거움도 끊어지는 것처럼 이 땅에 야곱의 우물이 주는 만족은 한계가 있습니다. 마치 바닷물이 소금물이어서 그것을 계속 마시면 갈증이 해결되기는커녕 오히려 탈수 증세로 죽음에 이르는 것처럼 우리는 참 생명, 생수이신 성령을 끝없이 마시지 않으면 세상의 것에 중독되어 온전한 삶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야곱의 우물 되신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에게도 차별 없이 그 생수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왜 인생들은 끊임없이 차별하려고 드는 것일까요? 그것은 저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고인 썩은 물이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많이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많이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차별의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오히려 어떨 때는 못 가진 사람들이 자신보다 더 못 가진 사람을 차별합니다. 못 배운 사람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작은 기술이나 재주를 가지고 그것조차 가지지 못한 사람을 조롱하며 업신여깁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이 가진 것이 유한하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것마저 사라지면 자신의 존재 가치가 상실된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남이 나보다 가지지 못하다 생각하면 차별하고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원죄의 작용입니다. 원죄는 끊임없이 자신을 결핍한 존재로 여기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신이 조금이라도 결핍하지 않은 척 해보려고 연약하고 더 약한 자를 찾아 자신과 비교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은 좀 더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여깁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리석지요. 우물가의 여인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조금이라도 자신의 윤리적 부정을 감추어 보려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결과는 비참함으로 자신의 썩은 고인물이 인정되어 되돌아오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된 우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복음에는 그러하기에 차별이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복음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저녁에 참된 야곱의 우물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십오 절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도 오지 않게 하옵소서 라고 외쳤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영원한 죽음과 수치에 갇혀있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생수를 이 여인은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 여인처럼 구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 생수를 차별 없이 모든 이에게 선포하고 복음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채워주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마르지 않는 생명수로 내 잔을 채워주소서. 그렇게 나의 삶을 채우기를 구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 생수가 나에게 머물지 않고 그 생수가 필요한 모든 이에게 흘러가게 되기를 구하고 전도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오직 주님께만 나의 삶을 맡기고 구하고 찾으며 차별 없이 복음의 생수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